아, 벌써 힘든데? 아, 벌써 힘든데?
진짜 힘들잖아, 이거.
진짜 힘들어요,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 사전엔 그게 없습니다.
안 돼! 원래 저는 뛰는데.
뛴다고?
진짜?
저 경사에서?
할 수 있어요?
무리입니다.
대단하다.
어머, Seohyun 씨 봐.
뛸게요. 이를 악물고 계속 하는 거죠.
대단하다.
딱 30분 만에요.
화도 나고 할 법한데 Seohyun 씨가 화내는 모습을 봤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맞아요.
진짜로. 자, 강하게 질문.
아니, 화가 안 나요?
좋아. 괜찮아, 이제 됐어. 좋아.
화 날 때도 전
근데 사람들한테 화를 낼 때가 있어요?
근데 봤다는 사람 진짜 없어.
자주 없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상식선을 벗어나는 행동을 하면은 화를 내요.
오.
그리고 저는 그 얘기 들었는데 누가 이렇게 커피차를 보내주시면 되게 인증샷을 찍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 대충 이게 뭐 촬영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인증샷을 찍기 위한 복장으로 딱 룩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너무 잘 어울린다.
보낼만 나겠다. 보낼만 나겠어.
아니, 너무 예쁘다. 사진 색감이 너무 예쁘다. 와.
팬분들이 촬영하면 이렇게 커피차를 되게 많이 보내주세요. 어쨌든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게 이 커피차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는 거밖에 없는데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좀 성의 있게 하고 싶어가지고.
Seohyun 씨 팬들은 진짜 뭐
진짜 너무 좋아하겠어.
보내줄만 나지.
진짜 너무 기분 좋겠다.
맞아.
자, 이번 영상은요, 우리 배우로서의 Seohyun 씨의 일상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여배우.
저희가.
진짜로.
Seohyun 씨와 우리 최강로 manager님의 영상입니다. 바로 보시죠.
사실 Seohyun 씨 일상을 어디서 본 적이 없어.
Seohyun 씨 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아이돌 출근룩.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녀시대 막내 Seohyun입니다.
세상에. 근데 똑같네, 어떻게 이렇게.
너무 예쁘게 컸어, 진짜.
아, 근데 연기를 너무 잘해.
그러니까 연기를 이렇게 잘할 줄 누구도 몰랐어.
아이고, 검사가 어떻게 정의를 비웃어? 날씨 좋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어딘가를 가고 있습니다.
못 알아보죠, 요즘 마스크 쓰면.
그쵸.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근데 비주얼이 알아볼 것 같아. 걸그룹이야, 딱 봐도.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보시면 안 돼요.
자, 뭐 어디야?
뭐 어디 개인 작업실이에요? 뭐.
운동 클럽.
아,
gym.
여기
문을 열고 불을 켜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Seohyun 씨가 주인이에요?
아니요, 여기 다닌 지 10년이 넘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운동, 네, 선생님이 비밀번호 알려주셔서 아침에 이제 저 혼자.
괜찮다.
손 닦아야지.
누가 보면 저기서 일하시는 분인 줄 알겠어요.
아, 그쵸.
출근한 출근처럼. 구강청결제.
아침에 뭔가 이 마스크를 끼면은 더 예민해지잖아요. 네, 찝찝하니까.
허리가 없어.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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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계속 꾸준히 운동하셨나 보다, 진짜.
아, 네.
이게 진짜 너무 시원해요. 약간 이거 되게 round shoulder에 좋은 운동입니다. 스트레칭 겸.
이게 여배우는 다르다.
강로 씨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누구지? 왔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차를 다시 대고 오느라.
귀여워.
안녕하십니까. Seohyun 누나 manager 최강로입니다.
근데 Seohyun 씨가 좋아하는 상이다.
네, 저희 누나가 소녀시대 막내로 데뷔했잖아요. 그래서 조용한 모범생 같은 이미지가 강한데요. 실상은 텐션도 높고 유쾌하고 장난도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누나의 진짜 모습들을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이중생활을 보여주겠다 오늘. 아, 기대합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차를 다시 대고 오느라.
일단 옷 벗고 손 저기 오른쪽 가서 화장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하지, 요새.
저렇게 옆에서 누가 해줘야 돼.
맞아요.
왔어요. 스트레칭 좀 해야겠다, 강로 씨.
그쵸.
아, 드디어 강로 씨 운동을 시킨다. 맨날 말로만 하다가. 아니, 강로 씨가 젊었을 때 진짜 잘생겼었거든요. 사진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왜 어떤데?
그러니까 빨리 그 시절로 돌아갑시다. 인생은 한 번뿐이에요.
하다 죽을 것 같은데.
아, 무슨 선수였으면서? 선수였으면서?
아, 무슨 얘기죠?
유연하시다, 유연하시다.
네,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농구 선수로 생활을 했었습니다.
아, 진짜 오늘 뭐 이렇게 농구했던 사람이 많이 나와.
오늘 오셨어야 될 운명이네, 서장훈 오빠가.
Seohyun 씨가 manager님 diet를 많이 신경 쓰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몸에 안 좋은 것도 많이 먹고 살도 많이 찌고 누나가 함께 하자 해가지고 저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옛날로 돌아가 보자 생각하고 있어요.
빨리 이때로 돌아가요.
그래서 저도 바디 프로필 찍어보자. 네, 6월 말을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Seohyun 씨 옆에 있으면 할 것 같아.
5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스트레칭.
파이팅!
근데 운동을 계속 하셨나 보다.
다 했어요?
몸 푸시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강록 씨, 별명이 벤틀리잖아요. 강록 씨, 별명이 벤틀리잖아요. 정보 벤틀리.
정보 벤틀. 아, 맞아. 벤틀리 닮았다.
이게 밑에 하관이 닮았다. 오.
눈이랑.
제가?
우리 벤틀리한테 미안하니까 진짜 열심히 좀 해봅시다. 파이팅! 파이팅! 아침 안 먹었죠?
네.
공복 유산소가 중요해요.
공복.
자, 오늘 우리가 할 유산소는요. 하면은 1kg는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럼 Seohyun 씨가 약간 선생님처럼 지금.
네. 자, 강록 씨, 그날이 왔어요. 심판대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상 몸무게는
99?
99.
99, 99이 맞는지
그렇게 안 나가실 것 같은데.
같기도 한데.
그냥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는 똑같아, 사실. 오. 강록 씨!
왜?
강록 씨!
오, 잠깐만. 이게 체중계가 잘못됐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나가신다.
이게 잘못됐어요. <laughs> 충격적이다. 와, 나 인생 최고 몸무게입니다, 지금. 이게 지하는 중력작용이 좀 더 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그래 보이는데?
지하
아무래도 헬스장이 지하다 보니까 중력작용을 많이 받아서 조금 더 나아요.
예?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는데.
포기하지 말기.
100이는 아닌데.
102.2 어떡할 거야.
중력작용을 너무 잘 받아가지고 지하라서.
정말 또 오늘도 쓸데없는 얘기
저런 분들 말은 또 잘한다.
스타트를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운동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
거의 고3 말 때가 끝이었고.
그러면 몇 년을 운동을 한 거죠?
7년?
7년을 하고 8년을 쉬었네요. 아니, 바디 프로필 찍는다고 했으면서.
근데 저런 분들 옆에서 계속 잔소리 해줘야 뺄 수 있어.
해줘야 돼.
건강 생각해서 해야 돼.
기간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근데 diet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강록 씨.
길게 잡고.
몸에도 안 좋고 폭삭 늙게 빠져요, <laughs> 그렇게 빼면. 그러니까 매일매일 해야 돼.
근데 Seohyun 씨 말이 구구절절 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행동으로 하는 게 어려운 거지.
할 수 있어요, 강록 씨. 이건 하나도 안 힘들죠?
아, 이거는 뭐.
그럼 오늘 하는 건 솔직히 완전 쉬울 것 같아요, 강록 씨한테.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 포기는 또 안 하긴 하는데.
그죠?
근데 진짜 그때 하던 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농구는 1쿼터에 10분인데.
아, 오. 인클라인을 올립시다.
경사를 올려서 이제.
최대 각도구나.
나는 이거 이렇게 올려서 쓰는 사람 처음 봐.
이거 끝까지 올려. 제가 처음 이거를 했을 때 정말 1분 안에 목에서 피맛이 나는 거예요.
와, 벌써 힘든데? 와, 벌써 힘든데?
진짜 힘들잖아, 이거.
진짜 힘들어요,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면 여기 잡아요.
저거 잡으면 의미 없다던데, 앞에 저거.
체중을 실으면 안 되고.
아, 근데 진짜 칼교관이다, 칼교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 사전엔 그게 없습니다.
안 돼! 근데 저기서, 여기서 원래 저는 뛰는데.
뛴다고?
진짜?
저 경사에서?
뛸 수 있어요?
무리입니다.
대단하다.
어머, Seohyun 씨 봐.
뛸게요.
이를 악물고 계속 하는 거죠.
대단하다.
딱 30분 만에요.
한 개인데?
강모 씨 땀 보이시나요?
땀 많이 나시네.
지금 숨소리.
manager님 오늘 1일이에요?
네.
자, 인클라인 내립시다.
더 하면 어지럽잖아요.
멈추면 안 돼! 한 번에 끄면 심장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천천히 낮춰야 돼요. 저는 아직 땀도 별로 안 나요, 이 정도에서는.
그러네, 뽀송뽀송해.
체력이 너무 약하다, 진짜.
진짜 힘들었을 거야, manager님.
갑자기 이러면 심장이 무리 올 수도 있지.
안 돼요.
고생했어요. 자, 그럼 이제 얼마나 빠지긴 했는지.
먼지가 무게를 또.
잠깐 했다고 살이 빠질까요?
요 공복유산소가 진짜 효과가 있는지.
오! 101.7! 좀 빠졌다.
좀 빠지긴 해요.
좀 빠졌네.
저 화장실 갔다 오면 더 빠지지.
자, 이제 운동했으니까 맛있는 두유를 줄게요.
야, 또 건강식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두유예요. 설탕이 안 들어갔는데.
너무 맛있어. 이제 맨날 맨날 운동하는 거야, 강모 씨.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빼면 돼. 건강하게.
Seohyun 씨는 이런 추세로 가면 한 120살까지 살 것 같아요.
아, 근데 장수하고 싶진 않아요.
아, 이런 추세로 가면 120살까지.
그냥 건강하게 살 때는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